높여서 한 옥타브 높여서 사랑한다고 고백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합니다가 아니라 사랑합니다라고 해야 됩니다. 제가 아침부터 목이 좀 잠겨서 자꾸 소리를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놀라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뭐 반응이 나와야지 이게 뭐가 되는 건데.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 번만 더 인사할게요. 많이 예뻐지셨네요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설교 주제가 예쁨, 아름다움입니다. 그래서 나누는 이야기인데요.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 아름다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예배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한 서너 분 정도에게 그렇게 인사를 했어요. 예뻐지셨어요 라고 인사했더니 세 명한테 인사했는데 세 명이 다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안 예뻐진 분도 계셔요. 근데 예뻐지셨습니다라고 했더니 좋아서 예뻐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뻐진다는 말을 축복하니까 예뻐지는 거예요. 안 예뻐져도 예뻐졌다고 하면 예뻐진다니까요. 특히 우리 남편들 집에 가서 아내들에게 예뻐졌다고 인사 한번 해주시면 오늘부터는 미인과 함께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혼자 계신 분들이 아멘하고 같이 사시는 분들은 아멘도 안 하는 이유는 뭘까요? 예, 주님이 이쁘다고 해서 이쁘다는 거예요. 자, 믿음 안에서 아름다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예쁘고 곱다, 이게 이제 아름다움이죠. 성경에도 보면 아름답다는 표현이 몇 차례 등장합니다. 물론 성경에서 말하는 아름다움도 외모의 아름다움을 표현할 때 그렇게 사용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들어가서 보면 성경에서 아름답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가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다라고 말할 때 그것을 아름답다라고 표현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기 때문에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만하다라고 번역해도 상관이 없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하는 것이 아름답다. 형제를 힘들게 하거나 형제를 기분 나쁘게 하거나 형제를 화나게 하거나 하지 않는 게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화면에 띄워놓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을까요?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거기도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는 표현이 나오죠. 자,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이겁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짓고 맞았어요. 벌을 받았어요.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뭐 해야 될 일 안 했다거나 넘었지 않아야 될 선을 넘었다거나 해가지고 뭐 벌을 받았어요. 징계를 받으면서 참습니다. 아, 내가 참아야지라고 참으면, 죄를 짓고 참으면 뭔 소용이 있느냐. 죄가 없이 애매히 주를 위해서 고난받으면서 참을 때가 그게 하나님 앞에 상급이 있을 것이다. 여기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다른 말로 번역하면은 칭찬받을 것이다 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죄가 있어서 매를 맞으면 소용이 없고, 죄가 없는, 없는데도 불구하고 애매하게 또 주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면서 잘 참고 있으면 하나님이 칭찬해 주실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저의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좀 읽어볼까요? 기원전 팔백사십 년 이야기예요. 지금의 시리아죠. 아람 군대의 벤하닷이 전군을 모아가지고 이스라엘을 침공했습니다. 사마리아 성을 침공해가지고 사마리아 성을 포위를 했어요. 에워쌌어요. 에워쌌다는 얘기는 항복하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굶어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몇 달이고 기다리면 항복하게 마련인 거예요. 자, 그 경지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먹을 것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먹을 것을 구하러 아주 혈안이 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귀 머리를 먹어요. 평상시에는 안 먹는 음식입니다. 근데 그것도 돈들 많이 줘도 살 수가 없는 정도. 심지어는 비둘기가 배설한 똥을 돈 주고 사 먹는데 엄청난 돈을 줘야만, 몇십만 원씩 줘야만 한 각을 먹을 수 있는 정도. 그렇게 지금 성 안에 먹을 것이 떨어져 있습니다. 성 안에 먹을 것이 없고 다들 굶주리다 보니까 문제는 거지가 더 힘든 거예요. 자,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나병 환자들은 나병이 발병되면서부터는 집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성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성문을 오고 가는 사람들이 한 푼만 도와주세요라고 말하면 먹을 거 던져주면 그걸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혹시 가족들이 마음이 좋아가지고 성 위에서 먹을 것을 던져주면 그걸 받아가지고 생계를 유지하는, 생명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나병 환자들입니다. 근데 지금 성 안에도 먹을 것이 떨어졌고 그리고 성문을 오고 가는 사람도 끊어졌기 때문에 나병 환자는 죽을 맛이 정말 죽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병 환자들이 모여가지고 고민합니다. 야, 우리가 이렇게 죽나? 저렇게 죽나? 똑같으니까 그래도 뭐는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사마리아 성 안으로 들어가면 거기도 먹을 것이 떨어져 우리를 먹을 걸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고 차라리 아람 진영으로 들어가 보자. 아람 군대 캠프로 한번 가서 먹을 것 좀 달라고 해보자. 먹을 것을 줘서 우리를 살려주면 좋고 안 죽을 칼로 찌르면 할 수 없지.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마찬가지야 라고 하면서 절망감 속에서 그래도 이만큼 소망을 가지고 동해가 질 무렵에 아람 캠프로 들어갑니다. 자, 아람 캠프를 해질녘에 들어가는 이유는 자기들이 지금 나병 환자, 문둥병 환자이기 때문에 보이면은 걸리면 죽으니까 안 보일 때 껌껌한 시간에 슬그머니 들어갔어요. 가서 보니까 아람 캠프에 들어가서 보니까 사람이 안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셔가지고 아람 군대를 쫓아내신 겁니다. 기적이죠. 자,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다 쫓아내니까 아람 군대가 떠나면서 남기고 간 음식, 또 옷까지, 심지어는 전리품이었던 금과 은부츠까지 거기 캠프에 남아있는 겁니다. 저 같으면 제일 먼저 먹을 거예요. 며칠 동안 못 먹었으니까 여러분 같으면 거기서 땅 하겠습니까? 저는 먹을 것 같아요. 아, 이 나병 환자도 먹었어요. 일단 배가 고프니까 남은 음식, 버려져 있는 음식, 보관되어 있는 음식을 가지고 배를 채웁니다. 그리고 조금 배가 불러지고 좀 눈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금과 은부치를 가지고 가가지고 산속에 갖다 감춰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또 챙기고 또 먹고 또 챙기고 또 먹고 또 챙기고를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는 생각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야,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자, 그 말이 오늘 읽었던 구 절과 십 절 말씀이에요. 자, 나병 환자들이 친구에게 서로 말하기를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 소식을 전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소식을. 자, 무슨 소식이에요? 아람 군사가 도망갔다. 전쟁이 끝났다. 여기 나오면 먹을 것이 천지다. 이 소식을 전해야 되지 않겠냐? 만약에 이 소식을 전하는데 날이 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늦게 전하면 벌 받을 수도 있어. 자, 이 소식을 이야기하면서 아람 사람들이 떠났다는 소식을 이야기하면서 이 나병 환자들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쟁이 끝났다는 거죠. 새 나라가 왔다는 거죠. 희망이 생겼다는, 살 길이 열렸다는 거죠. 이 소식 우리만 알고 있으면 안 돼. 이 소식 빨리 알려야 되고 이 소식을 알리는데 날이 밝을 때 기다리면 벌 받을 거야. 빨리 알려야 돼. 그래서 그 사람들은 성 안으로 들어가서 임금을 찾아가지고 보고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칠 장 사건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단어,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라고 하는 이 아름답다는 것은 좋은 일이 생겼다, 좋은 일이 생긴 거야, 정말 좋은 뉴스가 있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같이 한 번도 빠짐없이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화장품 많이 바른다고 아름다워지나요? 아니, 맞습니다. 화장품 많이 바르십시오. 근데 저녁이 되면 또 다 지우더라고요. 낮에는 열심히 바르고 저녁에 집에 오면 또 열심히 또 지우고, 아침 되면 또 열심히 찍어 바르고 또 저녁이 되면 또 지우고를 반복하면서 몇 살 때까지 버텨낼 수 있을까요? 몇 살 때까지? 팔십까지. 크게 써셨어요. 권사님은 팔십까지 예뻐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어렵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아름다움은 외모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이고 삶 자체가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이 아름다운 겁니다. 지금 나병 환자가 병에서 지금 깨끗해진 게 아니에요. 여전히 나병 환자예요. 성경은 어디에도 이 사람들이 치료됐다는 말이 없어요. 먹기는 먹었어요. 어쩌면은 어깨에다가 목에다가 뭐 목도리 하나 더 걸쳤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전리품으로 뺏은 게 있, 얻은 게 있으니까. 하지만 병은 여전히 병자거든요. 여전히 고름이 흐르고 피가 흐르고 있는 환자들인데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이 사람들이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자, 그 말씀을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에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좋은 소식을 전하며, 자, 요약하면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이 이르렀다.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산을 넘는 자의 발이 아름다운 겁니다. 발에 무슨 좋은 신발을 신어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발에 무슨 맵시를 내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지금 발이 뭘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산을 넘어요. 그냥 놀러 가서 산을 넘는 게 아니라 소식을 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그 발이 아름답다고 했습니다. 발이 아름다워지는 게 아니라 그 발이 하는 일이 아름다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은 뭐 당연하고 본능이라고 하지만은 적어도 성도들이 아름다움을 추구할 때 그 아름다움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해드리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식을 증거하는 그 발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얘기하겠습니다. 아름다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속으로 이렇게 속으로 얘기하세요. 당신 아무리 화장품 찍어 발라도 아름다워지지 않아요. 아, 속으로 하자니까요. 내면이 아름다워야 되고 발이 아름다워지는 게 아니라 발이 하는 일이 아름다운 거죠. 소식을 전하는 발이 아름답습니다. 잠깐 말씀을 멈추고 지난 일월 달에 스리랑카 다녀왔던 친구들의 모습을 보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보겠습니다. 열아홉 명이 일주일 동안 스리랑카를 다녀왔는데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구름 타고 오실 분 모든 나라 절하리. 주 사슬 끊기네 주의 찬양 선포할 때 주를 막을 자 누구리. 우리 주는 사자 유다의 그 사자 크게 포효하며 함께 싸우시네. 주 앞에 모두 경배하리. 죽임 당하신 주는 어린 양 모든 죄를 위해 사슬 끊었네. 모두 절하리 그 사자와 어린 양께 주 앞에 모두 경배하리. 헤이! 문들을 열어라 왕의 왕을 맞이하라.
정수정 선교사가 사역하는 교회입니다.
왕의 왕을 맞이하라. 아멘. 구원의 하나님 포로들의 방하시네. 주를 막을 자 누구리. 우리 주는 사자 유다의 사자 크게 함께 싸우시네. 주 앞에 모두 경배하리. 죽임 당하신 주를 어린 양 모든 죄를 위해 사슬 끌었네.
한 오백 년쯤 전에 지어진 네덜란드 개혁교회일 겁니다.
모두 전하리 사자와 어린 양께 주 앞에 모두 경배하리.
제 기억에.
음, 주를 막을 자 누구리? 주를 막을 자 누구리? 주를 막을 자 누구리?
미션스쿨 사역을 통해 아이들이 보여주는 밝고 순수한 모습을 보며 오히려 체험받고 행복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매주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정말 귀하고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마음껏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동시에 이 예배를 더욱 소중히 여기며 스리랑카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더욱 부흥하고 기쁨으로 울려 퍼지기를 소망하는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모든 일정이 주님의 뜻과 계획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결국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고 감사가 넘치는 비전 트립이었습니다. 세상 가운데 주님의 증인되어 내 모습을 통해 주님을 증명하고 주님을 증언하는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어, 저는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나서 예수님을 믿고 예배를 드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왔었는데 산 중턱에 있는 교회 그리고 숲속 깊은 곳에 있는 교회 방문을 통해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내가 이 땅을 위해, 이 아이들을 위해 기도 외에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지 기도를 하면서 선교 헌금에 대한 마음을 더하여 주셨고 작은 금액일지라도 기도하며 선교 헌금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교회의 목표 중 하나인 한 달에 한 번 선교 헌금에 동참한다가 있으니 저도 더욱 마음을 다해 열심히 동참하겠습니다.
네. 오늘 해단식 합니다. 오늘 오후에 랑카에 갔던 친구들 청년부 전체 회식이 있어서 오늘 해단식을 겸하기로 했고요. 음, 이 자리를 빌어서 동참해 주신 분들, 함께 시간을 내서 동-, 같이 가신 분들, 또 헌금해 주신 분들, 지원해 주신 분들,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요.
오늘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성경적 아름다움은 주님에게 합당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때가 아름답다라는 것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눈으로 봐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합, 합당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인정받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것까지 갈 때가 아름다움이고요. 아름다운 소식은 바로 우리 열왕기하 칠 장에서 읽었던 것처럼 적들이 물러갔어요. 전쟁이 끝났어요. 우리가 살게, 살 수 있게 생겼어요. 소식을 전하는 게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그랬죠. 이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이고 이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기도하는 것이 또한 아름다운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아름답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요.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아멘. 우리 평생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